예.
우리 좀 비킬까요?
샵 우리 소통해요.
샵 아프리카, 샵 캠바, 샵 노루 안녕.
샵 쿡사그램. 샵 안동 강고등어.
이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요 히읗 히읗.
이치님 진짜, 아, 이치님 고등어도 좀 구매해주세요.
저래라. <laughs>
<laughs>
형님 혹시 뭐 리액션 뭐 할까요? 저 리액션 뭐 제로투 준비돼 있고요.
나는 매번 저래. 안 써도 된다.
사쿠란보 돼 있고요.
나는 그냥 재밌어서 방송 몰랐어.
아 진짜 안 해도 돼요.
개인되네.
그럼 큰 사람은 올려야죠,
그럼 리액션 잘할 거야.
예, 큰 잔 한 번만 올리겠습니다, 제가.
솔직히. 예.
여기 뒤에서 각도를 요소 해야 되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거기서 떠나니까 좀 춥네.
이신님 감사합니다, 형님. 아, 감사해요.
한 번 더 해요.
<laughs> 두 번은. <laughs> 아, 이제 너무 감사해요, 진짜. 너무 감사해요. 그죠, 여기 와가지고 온 김에 컨텐츠 얘기도 하고 뭐 할지도 얘기 중이라서,
예.
예, 좀 더 노력하는 방송인 되도록 하려고요.
예.
너무 써든만 하니까 제가. 노래 소리 좀 올려봐요 라고 하는데,
예.
우리 목소리 안 들리지?
아, 노래 소리 좀 올릴까요? 구구님. 또 구구님이 올리라면 올려야죠.
살짝만.
또 고등어 드셔주신다 하니까.
저희 목소리 괜찮아요 지금? 얘기 좀 해주세요. 왜냐면은 저희 목소리 작아가지고.
전혀 들리죠?
잘 들려요, 잘 들려.
저 정도는 괜찮아.
뭐 추천곡 있으십니까, 구구님?
추천곡 받습니다, 저희.
예.
이게 제가 뭐 저희끼리 있으면은 뭐 노래도 부르고 하겠는데 11시 지나면 이거 뭐 매너 타임이라 가지고 조용히 하라 해가지고.
예. 예.
아니 그냥 받아요. 별풍 음식 그냥 받아요.
예.
뭐 별풍 제가 유도 방송이 아니고.
예. 근데 뭐, 별풍 정도 그냥 뭐 용돈 하라고 뭐 한 10개 정도만 쏴주셔도 뭐 기분 좋죠. 안 주셔도 되고요, 뭐.
안, 진짜 안 주셔도 돼요. 전 들어오신 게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니한테는 방송 주인이 될 수도 있겠다.
예.
약간 제목에 그거 해놔도 좋겠다. 힐링 캠프. 뭐 이런.
오, 괜찮다.
진짜 힐링 캠프, 글램핑 토크, 아, 글램핑 불멍.
예.
오.
예.
저기 제목 앞에다가 어?
구구님 뭐 사연 같은 거 보내주셔도 돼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구구님.
그 제목 앞에다가 힐링 캠프 딱 한마디 더 붙여.
저기 저거 바꿉니다. 아, 지금
알았디.
구구님 사연 같은 거 없어요? 뭐 고민 같은 거. 제가 들어드릴게요, 구구님.
뭐 고민 이런 거 있으면 얘기해 주시면 돼요.
제가 또 그 고등어 팔면서 어머님들 사연도 많이 들어주고 많이 했거든요.
어떻게 하는 건가요, 근데?
그 제목 터치하면 돼. 600개.
형님 잘했죠? 그래도 많이 왔네. 민지 씨도 캐리해줬고.
오늘 고등 형님 때문에. <laughs> 파도 나고 하네.
됐어? 제목 바뀌었어?
응. 그냥 얘기해 주시면 돼요. 뭐 고민 이런 거 얘기해 주시면 되고. 뭐 저희끼리 얘기해도 뭐 채팅 못 보낼 것 같아도 그냥 보내시면 돼요.
나타날 때까지.
응.
와, 이거 불길이 장난 아닙니다.
와, 진짜 좋다, 근데.
공기는 추운데 이거 하나로 지금 너무 따뜻해요.
예.
응, 진짜 너무 좋아.
이찌님이 그 10,000원 후회하셨는데, 저희가 저 장작 위에 파는데 10,000원이거든요. 지금 장작이 다 썼어요, 진짜 형님들. 솔직히 진짜 장작이 없어서 저희 얼어 죽는데 장작 좀 사게 후원 좀만 해주십시오, 진짜.
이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장작 다 썼어요, 진짜 형님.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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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예?
누가 10개 쐈어.
누가 여기 샀어요?
100개 썼어, 100개.
누가 몇 개 샀어요? 이치님! 장작값 감사합니다, 이치님. 이치님, 저희 장작 잘 쓰겠습니다. 이치님, 제가 진짜 장작 사올게요. 야, 이거 방종할 뻔했거든요, 진짜 장작 없어가.
<laughs>
예.
아, 아, 나
아, 진짜 방송 진짜 아니, 너무 잘하죠, 진짜.
오빠가 방송 잘 살린대요.
아, 진짜 방종할 뻔했네, 진짜. 와. 진짜 산에 오니까 인간이 불의 소중함을 느꼈습니다, 이치님. 태초에 인간들이 이제 불로 인해서 이만큼 발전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걸 꼭 그거 그거 해도 좋지.
와, 진짜. 장작이 없어요.
저희 생명줄, 진짜 생명의 은인이시다, 진짜.
맞다.
아, 개웃기네, 덜덜 이러네.
와, 진짜 생명 은인. 예.
아, 진짜 방송 진짜 잘 살리시네, 진짜.
와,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와.
그럼 오늘 고등 형님 리액션 한번 받아주세요, 형님.
아, 맞아. 원래 좀 100개 받으면 할라 했잖아, 자기.
아, 예?
100개 받으면.
아니, 리액션 한번 보고 하시죠, 형님.
아, 일단 장작 사고 가겠습니다, 형님.
<laughs>
장작, 불 꺼지면 안 되잖아요, 형님.
<laughs> 아, 그래, 이건 장작값이지. <laughs>
이 집 또 주신 거예요?
응.
이 집 진짜. 와.
구구님, 그 0 한 개 더 붙이지, 뒤에. 이런. <laughs>
오늘 형님 진짜 방송을 진짜 잘하실 것 같아. 정말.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와, 와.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예 구구님이 0 한 개를 더 붙여야지. <laughs>
아,
구구님 안 주셔도 돼요. 저 마음만 받을게요. <laughs> 근데 진짜 거짓말, 장작 진짜 없어요, 구구님.
어, 근데 진짜 다, 와.
구구님만이 10,000원 써주시잖아요. 진짜요. 새벽 4시까지 따뜻하게 보낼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다 썼네, 우리?
예, 없어요.
진짜 없나?
장작 좀 사러 갔다 올게요.
예. 포대로 다.
근데 진짜 장작 3개 남아있어요.
없어.
예.
이거 들고 사는 거 갔다 온나?
그래.
이렇게 브이로그처럼.
찍어도 되나?
아, 상관없다.
방송해도.
어, 사는 거 인증해드려야지.
이거 쭉 걸어서. 그렇지.
예, 아, 저 장작 사오겠습니다, 형님.
자기 같이 갔다 이거 뽑아가지고.
그렇지. 이거 뽑아가지고 같이 가, 브이로그처럼.
네?
그래, 이거 들고 가야지.
아니, 사람들 시끄러워.
아, 그러고 하잖아.
예?
가고 싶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장작 가져오는 거 아니에요?
장작 저 위에서 이제 사서 구매해서 와야 되는데, 예.
아까 매점에서 가야 돼. 화장실 옆에.
그냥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장작 사오겠습니다, 형님.
다 떠나가면 어떡하나? 그걸 똑같다.
그래, 자기가.
있어.
아니, 떠나갈 수도 있잖아.
자기
오빠의 그게 리액.
잠깐만, 자기 형, 아니, 자기랑. <laughs>
자기는 여기 있고요. 다녀오세요. 이거 하고 조심해서. 데리고 가래, 데리고 가래.
심각한 리액션이 없는데. 이제 장작 사러 갔다 오겠습니다.
장작 사러 가고 있습니다.
저, 생긴 거 보여, 고등어 좀 잘 팔게 생기십니까, 형님들? <laughs> 장작이 근데 좀 안 좋아서 손에 장작까지 다 박혔어요, 형님들 지금. 아파요, 지금. 피나는 것 같아요.
지금 장갑 끼고 왔습니다. 장갑 끼고.
예.
아, 뭐 지금 진짜 여기 경치가 너무 좋아.
내 폰 가져가. 하스파. 와, 큰일 날 뻔했다. 방송 끊길 뻔. 내 폰 가져가. 하스파. 와, 큰일 날 뻔했다. 방송 끊길 뻔.
방송 끊겼어요, 저희? 아니. <laughs>
와, 큰일 날 뻔했다.
방송 안 꼈어요?
방송 안 끊겼죠, 저희?
즉, 손에 가시 박힌 거 보여드릴까요, 형님들? 아, 좀 아파요, 지금. 장갑 가시 다 박혔어요, 지금. 안 보여요, 가시?
반지밖에 안 보이네. 아, 끊기 뻔했죠, 맞죠?
예.
어디 가세요? <laughs> 아, 그게 너무 좋아. 경치. 일단 공기 합격. 원래 술안주는 공기거든. 근데, 왔습니다. 장작 사러 도착했습니다.
장작. 일단, 저, 늦게까지 해야 되니까 장작 두 통 사겠습니다, 형님.
장작 2통 도착했습니다. 아, 화장실 가시나 하시지 않았나요? 혹시만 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거 보면 안 돼?
아, 저도 오줌이 마려워서.
아니, 이거를 켜주면 이거 들어가면 되잖아. 진짜.
그니까.
이걸 반대로 들고 이걸 걸쳐서 그래?
반대로 돌릴 줄을 몰라요. 뭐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잠시만요.
잠깐만요. 사람들.
그 안에 있을까? 엄마.
좋다. 해리포터 비밀의 방. 아, 무섭다. 여기 수호씨 같은 누가 방송 찍으면 가야지.
방송 여기 있어요. 아, 됐다.
아, 맞아. 저기 정작 이쁘이다.
요즘 저 형님들 여기 좀 무서워요. 지금 해리포터와 비밀의 방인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장작 가져갔는데.
야, 여기 무서운데?
예.
오씨.
형님 여기 장작 가지고 무인 판매대인데. 와, 씨발 존나 무섭다.
아니, 오래씨.
잠시만요, 형님 일단.
키고 있다, 키고 있네, 후레쉬. 자, 일단 후레쉬, 후레쉬.
이렇게 일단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친구야.
오래씨 두 개로 끼죠?
와, 좀 해리포터
오씨.
와, 잠시만.
비밀의 방이에요, 여기.
미안.
와, 씨발 존나 무섭다. 와, 잠깐만요, 형님들. 예, 장작 가지러 왔는데 지금 좆됐어요, 지금. 뭐예요? 예. 아, 겁이 많은 게 아니고 진짜 존나 무서워, 여기.
제가 가고 있습니다, 제가.
예.
아니, 아니. 오빠, 후레쉬 꺼봐요. 오빠, 후레쉬 꺼봐요.
이거 찍어줘, 이거 찍어줘.
오세요.
찍어줘. 우리 장작 몇 개 있어? 하나만 있으면 아픈데?
나 버려 맞았어. 아니, 존나 무거워.
아, 자기 이거 가져가, 이제. 나 화장실 갈 거야.
이거 오빠한테 줄 거야. 이거도 사고.
오빠?
뭐 살거 있어?
아니, 살 거 없는데, 뭐, 과자 하나 먹을래요?
무겁다.
과자.
아.
아, 그래요,
그래, 다 쓰자, 놔두나.
형님들, 과자 뭐 하나 살까, 형님들? 쫀득이 구워 먹을까, 쫀득이?
쫀득이?
쫀득이 구워 먹을까요?
쫀득이 있고 뭐.
형님, 쫀득이 구워 먹을까, 형님들? 형님, 쫀득이 였습니다, 형님들.
무인 판매점이.
네, 맞아요. 쫀득이 살까요, 형님들?
근데 여기 사장님은 누구 계세요?
주무셔.
여기 누구 상추가 없는.
괜찮아요.
그래, 시집 가야 돼.
예.
나는
응. 아니, 뭐.
쫀득이 하나 해서 그냥 구워 먹읍시다.
새우깡?
자기 뭐 다른 거 먹고 싶어?
새우깡 있나? 아, 새우깡 있네.
자, 이거 들어줄래?
새우깡 하나, 쫀득이 하나?
아, 내가 줄게.
우리 화장실 좀 갈게.
일단
형님들, 저희 이따가 쫀득이 구워 먹으려고 쫀득이 사십니다, 형님들. 일단 쫀득이.
저는 새우깡. 일단 너무 무겁게 받아주니까 일단 한번 봐주십시오, 이거는.
죄송해요, 진짜.
한 번 더 하셔야죠.
그당 안 이쁘다고요? 허, 저런.
<laughs>
이거 실제로 봐야 이쁘다.
아, 그니까. 이 불길이 이렇게.
어머니 별풍선 좀 쏴주시면은 장작 더 넣어서 화려하게 할 수 있는데 저희가 장작이 없습니다, 어머니.
<laughs>
예. 별풍선 좀 쏴주십시오, 어머니. 장작이 없어가지고 저희가. 또.
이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100개를 또, 아이고.
장작 없다고 또.
이진님 저 장작 3개 넣겠습니다, 이진님.
<laughs>
3개. 이야, 이진님 장작 3개 넣어보세요.
감사합니다.
되는 거 아이가?
감사합니다.
한 5개 넣어야 되는 거 아닌겨?
야, 이진님 또 장작 사라고 이렇게 또 100개 또 주셔가지고 진짜.
<laughs>
아,
오늘 자지 말란 말이야.
이진의 마마, 나도 노방정 하자, 이 말, 오케이?
이진님 오늘 제가 아침 11시 택시인데 아침 11시까지 한번 태워보겠습니다. 캠핑장 다 태울까요?
아, 진짜 오빠 진짜 입담이.
아, 근데 진짜 짱이다.
이진님 진짜, 이진님 덕분에 진짜 세상이 따뜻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아, 이제 사랑해요, 진짜.
예.
너무 따뜻해요.
진짜 세상이 따뜻합니다, 진짜.
아, <laughs> 세상이 따뜻한.
아, 이진 냄새 하나하나 배어있습니다, 진짜 장작에. 진짜.
근데 그거 끼고 하면 안 뜨거워요?
덜 뜨겁죠, 이제. 아,
훗!
이진 불길 좀 올라오는 게 보이십니까? 이진님이 만드신 불입니다, 이게.
네, 이진을 위한 그리고,
오! 방송에서 엄청 크게 보인다.
예.
아, 진짜?
예.
진짜 이쁘다.
그닥 안 이쁘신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laughs>
이제 좀 이쁘지 않습니까?
어머니 지금 보고 계셔?
예, 1000개 완성되면 이제 티라노 리액션 들어가는데 아쉽네요.
1000개 완성되면은 이제, 고등어 형님께서 이제 티아노 리액션
민재가 200개 채우면 1000개 맞지?
예, 예.
간답니다.
아, 청내 채우면 이제 하는 거야?
예, 티라노 리액션.
아, 그럼 민재가 200개 주나? 오!
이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민재한테 이찌님이 신님 같이 고 했는데 민재 여기서 안 쏘면은 민재 이상한 사람 되는 거대.
예. 예, 씨발, 저 티라노 리액션 진짜 좋대다, 나 그렇다, 씨발.
아, 민재야.
민재 안 주면은 이거, 민재 안 보내면은 이상한 사람 되는 거대.
<laughs> 이제 제가 보내야 하네요.
민재 지금 당황했다.
이진이 부탁드릴게. 빡기는 좀 아니지.
Fuck you!
<laughs>
Fuck you! 민재 fuck you 보냈는데요?
진짜?
민재, 이지님 보내드릴게요.
아, 일단 이치님
아, 일단,
부탁드릴게요. Fuck you라는데요? 네, 실수인 듯.
아.
감사드립니다, 이치님.
감사합니다, 형님.
오타인 것 같긴 한데. Fuck you래.
둘이 그냥 같이 해야겠다.
<laughs> 그니까.
<laughs>
둘이 티키타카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이치님, 제가 요 장작 한 개 드시고, 이치님. 아, 이치님 냄새. 잊지 않겠습니다.
아, 이지님 때문에 여기 캠핑장 다 타겠다. 아, 근데 이렇게 하니까 댓글이 안 보이네. 댓글이 가야 재밌네.
응.
아, 근데 오늘 신제트님이 400개 쏴주셔가지고,
예.
야, 이지님이 500개 쏜 거야.
이진이 500개 쐈으니까 이제 신제트님이 100개
예.
그래.
쏴주셔야 이게 타산이 맞습니다.
<laughs> 타사님 같아.
근데 제가 별풍선 유도 방송은 아니고요, 형님들. 이건 아니고. 같이 하시나 하니까 이제 신제트님이 쏴야 이제 공평하다 이거지.
형님들 솔직히 뭐 쏘셔도 되고 안 쏘셔도 되는데, 리액션은 저는 그래도 약속이 아닙니까? 1000개 해야지 티로노 하겠습니다. 이게 아무나 보여드리는 게 아니거든요. 저 처음 보는 리액션입니다.
저도 못 봤습니다, 이거.
뭐예요, 이게?
그 한 번씩 오빠 기분 좋으면 집에서 하는 거 있어.
아, 그래요?
여기 BGM이 없어가지고. BGM 뭐 넣어야 되는데, BGM.
무슨, 아, 뭐 해야 되는데? 아, 무슨 BGM 해야 돼?
원래 집에서는 뭘로 하는데요?
어떤 춤인지 알아요, 지금.
그냥 해.
<laughs>
<laughs> 그냥 나한테 보여줘.
언니가 그때 기분으로, 아니, 그때 느낌으로 이제 BGM을 생각을 해봐야겠네.
BGM이 없어가지고.
오, 민! 쟤는 씨 쏜 줄 알았더만은, 나갔다 들어왔네. <laughs>
춤 나오가 맞다.
아, 그니까 BGM 뭐 해야 되나?
아니, 근데 BGM을 뭐로 까요, BGM이 없어가지고.
뭔가 신나는 거 없나?
이찌님, 에임 안 잡혀서 방종한대.
아니, 어떤 춤 계열이야?
어?
계열이? 춤이 어떤 계열이야?
저기요.
막
네.
에임이 안 잡히셔서 방종을 하신대요.
네?
에임 안 잡혀서 방종하신대요.
누가야?
이찌님.
이진, 어디요?
안 보여? 제일 밑에?
이진이 술 계속 드실 거 아니에요, 형님?
술이 아니라 그냥 슬 방종해야겠네요.
슬슬 방송하신대.
전 슬슬 방종해야겠네요.
원래 근데 술 먹으면서 취하면은 방송을 해야.
신, 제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LI18 키읔.
감사합니다, 이진님.
아, 일단 인사해줘야지, 소야, 니도. 근데 잠시만, 다시.
그럼 잠깐만,
LIC8이란데 민재가.
이진님, 신제트님, 오늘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별풍선 쏴주시고, 별풍선 1000개 주시고, 또 많이들 복 받으시고, 장작 하나 더 태우고 계십니다.
<laughs>
네, 장작 하나 더 드십니다. 이찌님하고 신제트님 냄새가 배어있습니다.
내가,
세상 따뜻합니다.
근데 우리 뒤에.
나 탈 것 같은데?
여기 불주먹 에이스 살아나십니다.
너무 뜨겁다.
혹시 그 창녕이 산불 하면 이 신고 좀 해주십시오. 저희 때문입니다, 그거는. <laughs>
노래.
진짜 마음이 따뜻하도록 붙었습니다.
뭐 해야 돼? 좀 재밌는 노래 없나?
아니, 춤을
아, 저는 감사합니다, 진짜.
그래서 이제 먼저 리액션 하십시오.
뭐 짱구 노래 뭐 이런 거 신났네.
저?
코카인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코카인 한번 갑시다.
일단 저 먼저 코카인 먼저 보드리겠습니다.
아, 저 티라노 리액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정말 당황스럽네, 이거 진짜.
오빠 이럴 줄 몰랐잖아요.
로리님 손수빈 씨 큰절 하세요.
아, 진짜 첫끼 쓸 줄 몰랐네.
왜 나는 왜?
나 BJ 없잖아, BJ.
그래, 지금 생각하고 있어. 너가 줘?
아니, 이 신민재 씨가요.
일단 뭐,
나보고 큰절하래요.
그래도 뭐, 그래도, 그래, 한번 해보자.
일단, 한번 하자.
아, 그 나이도 어린데 내가 큰절까지 해야 되나?
뭐 하라고? 뭐 하라 그러신데요?
아니, 저랑 이제, 공주님, 큰절 한 번씩.
예. 아, 큰절 한번 하셔야죠.
일단 이거 각도 한잔 봐줘.
아, 이만큼 해주셨는데 큰절 당연히 해야죠.
응.
그래, 뭐 오늘 뭐 거의 캐리했는데.
예.
나 별로 안 해주고 싶은데.
일단 각도 한잔 봐주고.
그래, 각도는 맞네.
오케이,
나 근데
큰절 해야죠.
오늘 이찌님이랑,
무릎은 돼 있습니다.
수호씨가 반반 준다 그랬는데. 동영상 반 준다 그랬는데.
신재치님.
수호씨 약속 지키십시오. <laughs> 반장해 주는 거 아니었어요?
알죠, 알죠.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큰 잔 올리겠습니다.
모르겠네.
큰 잔 올리겠습니다.
네.
큰 잔 올리겠습니다.
이런 거,
이거는 뭐 어떻게
이제 바뀌어야 돼.
노래가 없다. 깔쌈한 노래.
이거 나 지금 90도 인사를 해줬더만은 거의 뭐 멱살 끌려가지고.
일단 저부터,
아, 근데 티라노 리액션 음악은 나는 동영상 음악 몰라야 돼.
그거 칸들 틀어줄까?
응? 여기 또, 저희 어머니 계시는데, 어머님 또, 오랜만에 보고, 이거 또 보고,
근데 저 어머님 계신데 티라노 리액션은 좀 해봐, 갑자기. 네?
저희 어머니 이거 보고 좀 웃으길 바랍니다.
아, 음악 뭐 해야 되지?
일단은 수호부터. 수호 코카인부터.
아,
자기, 아니, 자기 이렇게 배 좀 이렇게 내려.
의상 준비가 안 됐다.
아니, 하지마, 그거는 더러워.
<clears throat>
제가 코카인 해야 되는 거야?
<laughs>
나 지금 티라노 리액션 완성이 안 되는데 왜 해야 되지?
아니, 그 노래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노래 생각하면 노래가 안 보여.
일단은 그러면 수호 코카인 하는 동안 생각을 해보자.
일단 유튜브 코카인 틀어주시면 되고요.
네네네네.
큰절 더 하셔, 두 번 하면은 죽은 사람 합니다. 일단 진행하겠습니다.
됐어, 자기야. 거기서 하면 돼. 잘 나와.
티라노 리액션.
동상 없지?
안 본다, 안 본다.
Erst einmal die Sache entspannen ein wenig.
오빠 뒤에 나오네요.
Der zweite Schlüssel zum Erfolg in dieser Branche ist dieses Schmuckstück hier. Es heißt Kokain.
코카인 같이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냥.
<laughs>
안 돼요. 티라고 봐야지.